네, 주요 이슈를 이해하기 쉽게 키워드로 풀어보는 뉴스픽 순서입니다. 보도국 박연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자, 박 기자.
네.
네, 오늘 복장만 봐도 어떤 종류의 아이템인지 알겠는데요. 키워드는 뭘 가져왔습니까?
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일시불입니다.
일시불이요?
네, 어제 대전 하나시티즌이 FC 안양을 꺾고 1부 리그 승격의 마지막 관문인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됐는데요. 그간 잠잠하던 바이오 선수의 멀티골을 두고 몸값을 일시불로 갚았다는 팬들의 평가가 잇따랐습니다.
그래서 일시불로 키워드를 뽑았군요.
네.
근데 이 바이오 선수가 중요한 순간에 중요한 역할을 해주긴 했는데 사실 처음에 들어올 때의 기대치에 비하면 시즌 내내 좀 성적이 미미했던 건 사실이죠.
네, 그렇습니다. 바이오는 지난 2020 시즌을 앞두고 전남 드래곤즈와 이적 분쟁까지 치르며 거액에 영입한 선수인데요. 2019년 전남에서 16경기 10골을 넣었던 것과 달리 대전에서는 2020년 20경기 4골, 올 시즌 30경기 2골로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어제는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후반 교체에 투입됐는데요. 들어간 지 10분도 안 돼 역전골, 연달아 쐐기골까지 안기면서 팀의 3대1 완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동안 바이오에게 곱지 않은 시선을 보냈던 대전 하나시티즌 팬들도 바이오가 몸값을 일시불로 갚았다며 활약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바이오 역시 골을 넣고 대전 팬들에게 뛰어가 세리머니를 펼쳤는데요. 경기가 끝난 뒤 먼 길을 응원하러 와준 팬들과 기쁨을 함께하고 싶었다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제 K리그 1 11위 팀과 홈앤드어웨이 방식의 승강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있는데요. 사실 두 골로는 몸값을 다했다고 볼 수 없죠. 개인적으로는 할부가 아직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남은 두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아직 할부가 남았다는 말이 인상에 남네요.
그렇죠?
자, 두 번째 키워드 볼까요?
네, 두 번째 키워드는 한밭 불패입니다.
예.
네, 대전 한밭운동장은 지난 1964년 개장한 종합운동장으로 대전의 축구팀들과 역사를 함께 해왔습니다. 현재 대전 하나시티즌이 잔디 교체 공사 중인 대전 월드컵 경기장을 대신해 홈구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올 시즌 한밭운동장에서 치른 경기에서 단 한 번도 지지 않아서 한밭 불패를 키워드로 정해봤습니다.
올 시즌에는 한 번도 지지 않아서 한밭 불패다.
네.
사실 2014년에도 이 한밭 종합운동장에서 K리그 1 승격을 결정했던 기억이 있는데 올 시즌 구체적인 성적은 어떻습니까?
네, 좋은 기억이죠. 네, 올해는 지난 8월 경남과의 경기를 시작으로 모두 6경기를 치렀는데요. 4승 2무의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특히 마지막까지 2위 경쟁을 가능하게 했던 지난달 23일 안양과의 경기에서는 3대1 완승을 했고요.
예.
최근 전남과의 K리그2 승격 준플레이오프에서는 무승부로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짓기도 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한밭운동장에서는 좋은 추억이 많죠. 2014년 당시 챌린지 리그 우승으로 K리그에 복귀했던 기억도 있고요. 2001년에는 FA컵을 들어올리며 구단 첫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대전의 선수들이나 구단 관계자들도 한밭에 서면 승리의 좋은 추억들 때문인지 경기력이 올라온다 이렇게 하는데요. 남은 한 경기도 좋은 경기가 기대됩니다.
저도 아주 어렸을 때 이 한밭종합운동장 가서 축구 본 기억도 나고 그러는데 이제 이 남은 한 경기가 한밭운동장에서 치러지는 마지막 경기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지난주 대전과 전남의 준플레이오프 경기가 한밭운동장의 마지막 공식 경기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예.
이 대전이 안양을 꺾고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면서 한 경기 더 치르게 됐습니다. K리그1 11위 팀이 정해지면 먼저 하부리그 팀인 대전의 홈이죠. 이 한밭 운동장에서 플레이오프 1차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12월 8일이 될 것으로 현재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경기가 끝난 뒤 이제 한밭 운동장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새 야구장을 위해 내년 3월 철거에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이 자리에는 한화이글스의 새 홈구장으로 쓰일 베이스볼 드림파크가 지어질 예정입니다. 대전 시민들의 추억이 서린 한밭 종합운동장의 마지막 경기, 정말 딱 한 경기만 남았는데요. 대전 하나시티즌이 마지막까지 한밭 불패 기류대로 승리를 거두고 한밭 운동장에게 즐겁고 행복한 은퇴식을 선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픽이었습니다.